한 여기쯤이면 되려나요? 훗! 차. 당연한 수준이지만 높이 뛰는 걸로 죽을 거란 생각을 안 했네요. 이건 뭐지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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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꼼짝도 안 하는데? 이거부터인가? 응? 그럼 이건가 본데 이걸? 응? 에? 이걸 옮겨서 뭐 어쩌라는 거지? 그럼 이쪽은? 아, 움직여지는구나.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옮겨놓고 대시랑 점프를 교사해서 이거를 옮겨놓고 재빨리 대시랑 점프를 구사해서 아! 여기서부터 시작 좀 하지마. 응? 여기 왜 사다리 같은 게 있네요? 뭐야 이거는? 응? 응? 뭐야, 뭐 쓸 수 있을 것 같이 생겼으면서 아무것도 아니야? 아우, 지금 위험했네. 혹시 저 높이에서 죽었을 수도 있는데 그냥 뛰어버렸네요. 조심해야지. 느렸어. 어느 타이밍에 가야죠? 이걸 이렇게 하고. 으리야, 지금쯤 달려 달려 달려! 에? 아, 가지는구나. 깜짝이야. 레버가 안 눌러졌나 했네. 에? 아, 올라가면 되는구나. 지금 저기 높아서 어떻게 올라가나 했네. 순간. 응? 뭔 소리지? 붕붕 소리 뭐지? 저쪽 전기를 해제하러 왔는데 이쪽 전기가 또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대체? 보다 여기 어떻게 올라가? 일단 잡기 버튼 누르면 어떻게든 되네요. 한 이 정도만 꺼내놔야지. 이렇게 올라가는 거겠지. 끝! 이렇게. 어? 여기도 뭐가 올라가지네? 안 잡아지네? 여기서 그러면은 이거를 점프!
뭔가 불 켜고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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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달려, 달려, 달려. 또 시간초 있는 거 아니야? 어? 어? 어래? 라이트는 일단 불 치고. 어? 여기도 뭐가 있네, 여기? 어? 너 여기 왜 있어? 뭐야? 이거 열어주는 거야? 어어어. 어디로 가버렸네? 응? 조금 뭐라고든 해주고 가지. 그냥 가버리네. 여기는 지금 뭐 하라는 거지, 애초에? 지금 탐색하고 있긴 한데. 이 줄이 뭐가 있는 건가? 여기 매달리라고? 어? 여기는 안 매달려지네요, 쇠사슬처럼. 미는 건가? 그럼? 아, 밀어지는구나. 뭐야? 해? 이거 잡으라는 건가요? 이거. 점프 찾기. 뛰어내려도 되는 거야? 어, 뛰어내려도 되는구나. 얘 무게랑 저렇게 갔다는 건 얘 무게보다 저 로커 같은 것들? 사물함? 같은 게 얘 거보다 얘가 더 무겁다는 뜻인데. 해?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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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자, 안 보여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얘들아, 좀 기다려. 어? 여기로 뭐 안 가죠? 뭐야, 이것들 어두워지면 나타나는 거예요? 여기로 지나가라는 건가 보네요. 이렇게 해서 지나가라는 뜻이었구나. 요 손잡이 같은 거 뭔가 땡겨보고 싶은데. 안 되네. 끝. 뭐가 게임에 숨겨진 요소 같은 건 딱히 없나 보네요. 그런 거 보면, 이런 거 보면. 에?
에? 에, 뭐야, 이거 또 있어? 뭐야, 다 써? 뭐야? 어? 잠깐. 아, 지금 뭔가 삥 이러면서 그 소리가 난 거 보니까 저 이게 석화된 건가요? 코카토리스의 그 눈 같은 그런 느낌인가? 바실리스크라든가? 아, 메두사라 그러는 편이 쉽겠구나. 일단은 여기로 달려가서 수그리고! 일정 바로 걸리는 건 아닌 것 같으니까 타이밍이 어느 타이밍이 일어나요? 이쪽에 가고 또 멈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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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쫓아가고 이때는 저기를 갈 수가 없는데? 이때도 못 움직이는구나. 아, 혹시 이거 따라가라는 건가? 이렇게? 이렇게 가라는 거구나. 여기 숨어있으면 맞지? 난 간다, 바보야. 오, 뭐야. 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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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여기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깜짝이야. 갑자기 다쳐. 거참. 어? 에? 에? 아니, 어차피 못 돌아가니까 그건 상관없는데. 뭐야, 왜 갑자기, 어? 어래? 에? 응? 뭔데 갑자기 자동 문이 열려버린데? 허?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본데 이쪽은 못 가는 거 보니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알 수가 없네요. 어떤 내용 전개가 되는 건지. 일단 달려서 올라가 보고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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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, 이쪽 먼저 가는 건가? 깜짝이야. 이쪽 먼저 아닌 것 같아. 계단부터 올라가 보자. 아, 이렇게 여러 갈래 있는 길은 되게 망설여지는데.
밑에부터인가 보네요. 아이고, 미안. 뭔가 서랍이 나와서. 아이고, 다시 넣지마. 올라갈 수는 없나 보네요. 더 이상. 나오긴 나왔는데 이쪽은 되나? 그냥 올라가지는구나 여기는. 응? 컵? 컵? 웬 컵? 컵 내려놔봐. 아이고, 깨버렸네. 응? 네, 냉장고 같은 건 줄 알았더니 냉장고가 아닌가? 저기 뭔가 공간이 있는데? 뭔가 여기 지금 가는 데가 아닌가요? 뭔가 공간이 있어 보이고 저기 쇠 문 같은 게 통에 뭐가 있는데 아무리 조사해도 뭐가 안 걸리네요. 찾기도 안 되고. 응? 응. 스템 없네. 위에가 맞나 보네요 결국. 뭔가 딱 봐도 불안해 보이는 이 방은 뭘까요? 뭐야? 언제 이상한 소리나. 저기 레버 있고, 이거는 뭐지? 끌고 가는 아이템. 그리고 여기는 올라갈 수 있어? 아, 저게 아까 저게 그건가? 에? 뭐야 이거? 에? 깜짝이야. 옷이구나. 그냥 바지 같은 거구나. 그 위로 올라오니까 뭐 열쇠가 있는데, 그리고 아까 저거는 이상한 방 같은 데서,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? 내가 방 같은 데서 또 갑자기 나타난 붕대남 같은데, 붕대남인지 여진지 모르겠지만 뛰어내려도 안 죽으려나요? 에이! 저기 어떻게 내려가는지 좀 방법도 알아야겠네요. 아, 다행이에요. 바로 밑에서 일어나는구나. 저기는 일단 이걸 내리면, 여기에 올라가서 저기에 뛰어내려가지고.
아이고, 앉아보자. 열쇠를 뭔가 얻어놔야 될 느낌인데? 이거를 끌고 가서.
자, 올라가서 여기 이렇게. 응? 이쪽인가? 응? 저게 뭔가 올라가야 될 느낌인데? 아니, 저 열쇠가 의미가 없나요, 딱히? 스프링처럼 문 안 되나요? 어? 어? 문 높게 뛰어라요? 이건 안 되는 것 같고. 던질 수가 있네. 그냥 열쇠 장식인가 보네요. 어? 아, 저쪽부터 해야 돼? 다시. 아유, 정말.
꽤 움직임이 디테일하게 움직이네요. 이거 미는 거. 그치. 차. 에? 어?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차, 이거 올라간 건 좋은데 아까 그게 뭔 소리야 대체? 아, 거기 말고! 옆쪽, 그쪽 말고! 아, 이상한 침대 같은 거 살았다. 근데 여기 옷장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수납식 침대였는데 되게 지저분하다. 저게 액자에 저 이상한 삼각 머리 낀 애들이 막 있네요. 일단 올라가야 되나 끝까지? 옆쪽으로 가서 차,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내려와야 되나? 여기 올라가 보면은 이쪽부터인 것 같으니까. 여기도 이게 뭐가 있네요. 던지면? 아! 뭔가 던지면 뭐가 있네. 저거 다 깨버렸어야 되나 보네. 오, 뭐야, 뭐야. 왜 갑자기 연기가 피어 올랐어 지금. 아, 이거 짚는 거 맞구나. 아, 이거 침대 쪽으로 떨어질걸. 이렇게 인형이 깨지네요. 뭐지? 그 바이오하자드에 나왔던 그 라쿤 인형 같은 건가? 에? 잠깐, 열쇠를 주운 건 좋은데 뭐 어쩌라고? 아, 이거 열 수 있구나. 아, <laughs> 열쇠 잘 안 들어갔어. 열쇠를 들고 와야 되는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점프가 안 되네요. 던지고. 던져서 껴야 되나? 이렇게? 겨냥. 응? 아, 알아서 끼는구나. 던져야 되는 줄 알았네. 네? 이거 왜 들었어, 이거. 내려놔. 미는 거? 아, 미는 거구나.
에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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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치지 마! 불안하게! 이상한 거 있네, 여기. 딱 봐도 뭔가 이상한 게 있네요. 저기다 던지라는 건가? 응? 오! 정확하게 했는데 뭔가 불안하다. 일단 들고 가보자. 뭔지 모르지만.
어? 여기 또 뭐 혹시 있나? 응? 이건 안 잡아지네. 뭐 어떻게 하라고? 이번에는. 올라가요? 올라가도 의미가 없고.
아, 버튼을 누르라는 거군요. 가져온 게 정답이네, 그럼. 훅! 응? 그쪽에 열리는 거였어요? 이쪽에 열리는 줄 알았더니? 그러니까 계속 그 불 붙이는 포인트가 안 나오네요, 뭔가. 어? 에? 에? 왜 또 이래? 왜 또? 갑작스럽게 오는 이 공복 같은 거 대체 무슨 걸 하라는 거지? 왜 나오는지 모르겠네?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이번에는 아까 전처럼 빵 같은 거 줄에도 주위에 없는데. 달리지도 못하고. 라이터는 켜지나? 에? 뭐야? 아, 내가 움직여지긴 하는구나. 저기 뭐가 있긴 한데 100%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여기 뭐 냄비 같은 거에 뭐 없나? 아, 안 돼. 가지마. 거기 왜 자꾸 가려고 그래. 그 음악이 아까부터 이상해졌어, 뭔가. 아, 이벤트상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건가요, 저기는? 아, 저거 뭔가 안 좋은데. 가야 되나? 아, 얼른 나와, 얼른 나와, 얼른 나와. 아, 거기서 먹지 말고 나와서 먹어. 먹을 거면. 나와서 먹으라고. 나와 좀, 거봐.